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가득하는 양심, 떳떳한 양심에 이어서 세 번째 양심에 대해서 알아가 보도록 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것은요, 사백십육 쪽 마지막 두 번째 문단 아래에서 두 번째 줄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거론되는 이론은 일반적 양심 경험은 책임 존재를 향해 불러 일으켜진다는 것 따위를 알지 못한다는 것을 논거로 삼고 있다. 이것은 시인되어야 한다. 그러나 이것을 시인한다고 해서 일상적 양심 경험은 그 경험 속에서 양심의 목소리가 부르는 가능한 내용을 완전히 들었다는 것을 보증하고 있는가? 또 거기로부터 통속적 양심 경험에 근거한 양심 이론이 양심 현상의 분석을 위해 적합한 존재론적 지평을 확인했다는 귀결이 도출되는가? 자, 우리 앞에 잠깐 볼까요? 사백십삼 쪽을 두 번째 문단, 사백십삼 쪽 두 번째 문단을 보면 양심에 대해서 네 가지로 비판을 했죠. 본질적으로 비판적이다. 일정한 행위에 대해서 그때그때마다 관계를, 어, 행위에 대해서 그때그때마다 발언한다. 그러니까 행위에 뒤따라온다. 그리고 양심의 소리는 그렇게 항상 현존재의 근원적인 것과 깊이 연관되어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하이데거 당신은 계속 양심은 우리를 불러일으켜서 불러내서 어딘가를 세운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일반적이고 일상적이고 통성적인 그런 양심 해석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불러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이데거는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네, 그 비판은 맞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 옳아요. 근데 한번 더 물어봐야 될 거예요. 일상적 양심 해석이 애초에 양심의 소리를 들을 귀가 있을까요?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통속적으로 저 세인들이 말하듯이 소위 학자라는 딱지를 붙이고서 전문가라는 것을 붙이고서 내가 양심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그렇게 음, 우리에게 근원적으로 이야기해주는 어떤 지평을, 즉 어떤 경험의 틀을, 단단한 반석을 소유하고 확보하고 있는가라고 묻고 있네요.
도리 현존재한 본질적 존재 양식인 퇴락은 이 존재자가 우선 대개 존재적으로는 배려의 지평으로부터 자기를 이해하지만 존재론적으로는 존재를 전제성의 의미로 규정하고 있다는 것을 보이고 있지 않은가. 자, 그래서 우리의 아주 가깝고 비근한 대부분은 일상에 빠져서 일상에 젖어서 일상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볼게요. 그러면 자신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해합니까? 하나의 존재자로, 즉 사물로서 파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본질 규정으로서, 그, 즉 인간은 이런 이런 존재다. 사람은 저러저러해. 우리가 뭐 결혼을 한다고 쳐볼게요. 결혼한다고 했을 때 그 사람의 조건을 가지고도 이야기를 할 때 저 사람의 됨됨이, 인품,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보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아니죠. 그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도 현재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뭐 스펙에 의해서, 재산의 정도에 의해서 그렇게 평가하지 않나요? 마치 어떤 사물을 평가하듯이 사과가 동그랗고 빨갛다라고 이야기하듯이 어떤 사람은 남자다, 여자다, 직업이 대기업이다, 뭐 중소기업이다, 뭐 그러는 것처럼 어, 저 또한 마찬가지죠. 어, 박사라는 것으로 통해서 뭐 지금 제가 하고 있지만 박사이기 때문에 한다기보단 워낙 이 철학을 좋아하고 재미있고, 근데 뭐 우리나라에 혹은 전 세계적으로 통틀어서 깊이 있게 철학을 다루고 책을 읽고 공부하고 고민하고 있는 그런 컨텐츠는 얼마 없기 때문에 하는 거지, 제가 진짜 뭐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스펙을 가지고 사는 것도 아니기에 대부분은 우리는 이렇게 사람을 규정하고 사람을 평가할 때 사물을 평가하듯이, 그저 하나의 도구를 가지고 평가하듯이 하는 게 너무 익숙하고요. 그런 것에서 벗어나야 될 텐데 <laughs> 과연 그런 장치와 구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양심 현상의 이중의 은폐가 생긴다. 일. 일상적 양심 이론은 그 존재 양식에 있어서 대개는 전혀 규정되지 않은 체험 또는 심리적 과정들의 연속을 본다. 이. 일상적 양심 경험이 만나는 양심은 재판관이나 경고자로서의 양심이다. 현존재는 이런 양심과는 계산하면서 거래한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만나는 양심은요, 진짜 우리의 근본적인 것에서 나오지 않고요. 나 자신의 제대로 된 올바로 된 규정에서 나오지 않고요. 경험해보지 않는 것들, 경험할 수 없는 것들, 막연한 것들을 가지고서 어, 혹은 가책이라든지 떳떳하다고 하는 소위 몇몇 심리적 개념들로서 설명하는 게 전부고요. 그렇다 보니 마치 경고하는 사람, 재판하는 사람처럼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주지하고 알리는 것밖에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게 근원적인 것도 아니잖아요. 그게 나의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 적절하게 계산하면서 우리는 양심과 거래를 하죠. 음, 그래서 일반적인 세인들이 양심하고 적절하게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뭘까라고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융통성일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횡단보도에서는 일시 정지를 해야 되겠죠. 이게 어, 도덕법칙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교통법규에 의해서 지켜야 될 기본적인 겁니다. 어떤 사람이 횡단보도에서 일시정지를 하지 않는다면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그 사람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그냥 지나치고 일시정지, 일시정지를 하지 않고 지나간다면 그건 예, 양심의 가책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철저히 계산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융통성이라는 겁니다. 시골에 한적한 도로입니다. 주변에 논과 밭만 있고요. 어, 없어요. 집 같은 것도 없습니다. 이동하는 사람들도 없는데 원활한 교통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차라리 횡단보도가 나왔다고 잠시 멈추는 것보다 안전상으로 지나가는 사람으로 사고의 위험성이 없어 보일 땐 그냥 지나가는 게 더 낫지 않나요? 이런 정도의 계산을 하면서 저것을 지킬까 말까 하는 건 근래적이고 본래적인 양심이 아니라 바로 일상적이고 일반적이고 통상적인 양심, 세인들이 말하는 양심에 불과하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네요. 칸트가 그의 양심 해석의 기초에 법정 표상을 주도적 이념으로 놓은 것은 우연이 아니다. 도덕법칙의 이념에 의해 시사받은 것이다. 비록 그의 도덕성의 개념이 공리주의 도덕 및 행복주의와는 멀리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가치론도 그가 그 단초가 형식적으로 놓여져 있든 실질적으로 놓여져 있든 인륜의 형이상학, 즉 현존재와 실존의 존재론을 무언의 존재론적 전제로 삼고 있다. 칸트는 그렇습니다. 실천이성 비판에서 그가 가지고 있을 때 가장 큰 도덕 법칙, 정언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공리주의나 행복주의와는 달라요. 공리주의처럼 만인이 원하는 것, 만인에게 이로운 것, 이것도 아니고요. 내가 어떤 결과를 생각하고서 결과를 예지하고서 이렇게 행동하는 것, 그런 것도 도덕 법칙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원인과 결과에 불과하거든요. 이런 결과가 도출될 거니까 나는 이렇게 행동해야지. 그러면 결과에 의해서 따라가는 것이니 그게 어떻게 도덕 법칙이 되겠어. 자, 자고로 도덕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고유하게 갖춰야 될 그런 법칙이라고 하는 건 어떤 이익이라든지 개인의 행복을 넘어서서 그것이 당연히 옳기 때문에 마땅히 지켜야 되는 그 어떤 것이라고밖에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정언명법이에요. 그러니 그 내용이 어떻게 가요? 하이데거가 직어, 어, 하이데거가 말한 것처럼 어떤 형식적인 거라고밖에 할 수가 없어요. 칸트의 도덕법칙 정언 명령이 무엇입니까? 너의 준칙이 보편적인 법칙이 되도록 행위하라. 이게 다예요. 준칙이란 건 뭘까요? 내 개인이 스스로 살면서 이건 마땅히 지켜야 돼 라고 생각하는 자신의 규칙인 것이고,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당연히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교통 법규 혹은 교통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파란불에 건너고 빨간불에 멈추는 건 나 혼자서 지켜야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건 다 함께 지켜야 되거든요. 교차로를 지날 때는 횡단보도를 혹은 육교 같은 곳을 이용해서 지나야 된다. 아무데나 막 지나다니면 안 된다. 이거 나 혼자만 지키면 안 되거든요. 모두가 지켜야 되거든요. 그러니 그런 건 법칙, 법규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지켜야 될 것들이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보더라도 아, 저건 지키는 것이 마땅해, 이렇게 느끼도록 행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없어요. 형식적인 것밖에 던져주지 않습니다. 이런 거 보니 뭐와 같아요? 어떤 구체적인 내용을 가지 않, 갖지 않고 무언으로 으스스하게 이야기하는 양심하고 좀 비슷하잖아, 유사하잖아. 존재론적인 양심에서 칸트의 개념도 그 형식이란 것도 나오는 거야 라고 하이데거가 주장하고 있네요. 현존재는 배려되어야 할 존재자로서 간주되고 있다. 그때는 가치 실현 또는 규범의 실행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자, 여기에서 우리 현존재 어떻습니까? 사람이죠. 사람은요, 다양한 많은 것들하고 접촉하고 관계를 맺네요. 그러면 그때는 또 어떻게 해요? 어, 어떤 도덕법칙, 규범이 있다고 한다면 그거를 실행해야 되겠죠. 수행해내야 되겠죠. 우리에겐 또 그런 요구가 뒤따른다라고 하이데거는 이야기하고 있네요. 일상적 양심 경험이 양심 해석을 위한 유일한 법정으로서 알고 있는 것의 범위를 논거로 끌어들이는 것은 이보다 앞서 그 양심 경험 속에서 양심 일반이 본래적으로 접근 가능한지 아닌지를 미리 숙고한 뒤에 비로소 정당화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양심을 했을 때 그걸 어떤 법정의 논거로서 근거로서 끌고 가는 것, 이건 칸트를 저격한 겁니다. 칸트는 어떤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된다고 한다면 법정이라는 상황을 딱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비춰서 판결을 내려. 누가 보더라도 어 그건 지키는 것이 좋겠는데, 이런 것만이 당연히 우리가 지켜야 될 법칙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을 끌어들이기에 앞서서 뭐예요? 먼저는 우리 일상에서 그것을 지킬 수 있는지 우리의 구체적인 삶에서 내가 구현해 낼 수 있는지, 우리가 구현해 낼 수 있는지 그걸 먼저 이야기해야 되지 않을까? 왜 지금까지 철학은 그 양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꼭 항상 저 멀리 우리가 지키기도 어려운 이념이나 막연한 것들을 가지고서 시작할까요? 우리가 구체적으로 지킬 수 있는, 아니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렇게 숨쉬고 살고 있는 이곳, 여기에서 시작하면 안 되는 겁니까? 이렇게 해서 양심에 대한 실존론적 해석은 양심의 부름이 그때마다 실현되었거나 의도된 일정한 행위와 관계되는 것을 간과하고 있다는 나의 제이의 반론도 무력하게 된다. 양심의 부름이 종종 그런 부름의 경향에서 경험된다는 사실은 아무래도 부인될 수 없다. 문제로 남는 것은 이 부름의 경험이 부름으로 하여금 자기를 완전히 불러내게 하느냐 않느냐 하는 것뿐이다. 자, 양심은 구체적인 것에서 우리를 불러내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말해주는 건데 그것이 구체적인 것을 담보하고 담지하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음, 양심은 뭐야? 그냥 아무 말 없이 으스스하게 있다? 아무런 내용도 갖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 이상한데? 라고 말하지만 하이데거는 이야기합니다. 일상적이고 통상적이고 어떤 계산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내용이 있어야 되겠지만 그게 계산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계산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라면 좀 다른 이야기 같은데? 라고 말하고 있죠. 상식적 해석은 스스로 사실에 얽매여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결국 그 상식적 분별로 인해 양심의 부름이 갖고 있는 계시의 사정거리는 실제로 좁혀지고 말았다. 떳떳한 양심이 위선주의에 봉사할 수 없듯이 가책받는 양심의 기능도 전제하는 범죄를 적발하거나 일어날 수 있는 범죄를 제거하는 것으로 격하되어서는 안 된다. 그리 되면 현존재는 일종의 가계처럼 될 것이고 가계의 부채라면 깨끗이 청산해버리기만 하면 될 것인즉 그렇게 해서 자기는 국외적 방관자로서 제 체험경과 곁에 서 있을 수 없다. 자, 상식적인 양심 해석을 가지고서 현존재의 양심을 이 존재론적이고 실존론적인 근원적인 양심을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책받는 양심, 떳떳한 양심, 어떤 법에 의해서 마땅히 지켜야 될 도덕 법칙처럼 이야기하는 모든 양심이요. 마치 우리의 본래적이고 근원적인 것에서 나오지 않고 그저 세인들 사이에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는 것으로서 되게 되면 그건 그저 하나의 집안을 잘 꾸리듯 그저 하나의 집안 살림하듯이 이렇게밖에 평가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양심이란 건 모든 경험, 그렇게 돼버리면요. 모든 경험, 자신의 모든 경험에 밖에 서서 내가 했던 경험이 사회적이고 도덕적인 일반 사람들, 저 세인들의 기준에 비추어서 어떻게 좀 적절하게 행동했냐, 안 했냐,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죠? 교양 있는 사람, 예의범절 있는 사람 정도의 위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이데거는 말하죠. 그런 것은 근원적인 양심이 될 수 없다고요. 자, 그래서 이 일반적인 양심을 벗어나서 어떻게 우리는 더 근원적인 양심의 이해로 나아가야 될까요? 그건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읽으면서 나가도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어려운 책 저와 함께 읽느라고요. 너무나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